고난도 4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식이 유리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복잡한 다항식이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유리 다항식이 있으면 써볼까요? 예를 들어서 뭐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처럼 이런 거 다항식 아니에요. 그죠? 항이 몇 개야? 지금 같은 경우는 3개죠. 이렇게 많을 때, 자, 유리식 중학교 때까지는 어떻게 풀었어요? 그냥 통분했어. 다 그냥 통분했어. 통분하면 어떻게 되는? A, B, C분의, 그죠? 얼마? 자, BC 플러스 AC 플러스 얼마? AB. 이와 같이 통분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죠. 왜 그러냐면 여기 A, B, C가 다 뭐로 주어졌어? 요거 다 숫자로 주어졌어. 그죠? 숫자로 주어지니까 계산이 가능했던 거야. 이제는 걔가 아니에요. 걔가 아니라 이 A, B, C가 뭐로 주어지는 거야? 이제 문자로 연관된 다항식으로 주어지는 거야. 이 A, B, C가 문자로 연관된 다항식이야. 그러다 보니까 얘가 계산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러니까 이게 거의 써먹으면 너무 복잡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경우가 거의 없더란 얘기야. 그럼 어떻게 푸느냐? 여러분들 보세요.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일 때, C분의 1일 때 얘를 상황에 따라 얘를 쪼개기도 해. 두 개를 쪼개. 그죠? 또 얘도 두 개를 쪼개. 뭐 이런 식으로 쪼개. 쪼개갖고 각각을 계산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즉 뭐를 해? 분리형이 있을 수 있고. 됐어요? 또는 이렇게 전체 통분이라는 것은 통으로, 그죠? 만드는 거야, 분모를. 그게 아니라 부분으로 결합할 수도 있어요. A와 C를 결합할 수도 있고 B와 C를 결합할 수도 있고, 여기 많으면 필요한 거에서 부분으로 결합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도 있더라? 결합형도 있더라. 결합형도 있더라. 돼야 안 돼? 되죠. 개념 파트 한번 보세요. 그럼 분리형은 쪼개려면 여러분들 분리형은 여러분들 분수 있어 없어? 분수. 분수에 분모가 곱으로 돼 있을 때 가능한 거야. 예를 들어서 뭐 a 곱하기 a-분의 1처럼 이렇게 뭐 그래야지 쪼개는 게 가능하죠. 그래서 분리형인 경우 쓰는 게 분모가 곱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걸 이제 부분 분수라 했고, 부분, 그죠? 분수화 시켜서 계산을 해. 그렇지 않은 경우는 결합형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주어진 문제를 보세요. 주어진 문제 보니까 분모가 어떻게 됐어? 분모가 곱으로 돼 있어? 안 돼 있어? 곱으로 안 돼 있죠? 곱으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얘는 절대로 분리형을 쓸 수가 없어. 무조건 결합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결합을 할 때 전체 통으로 결합하는 통분을 쓸 수는 없어요. 너무 복잡하니까. 돼야 안 돼요? 그럼 부분을 결합해야 될 거 아니야. 됐어요? 그래서 부분을 결합하는 걸 찾으려면 가장 중요한 게 조건이 중요하지. 아, 요거를 이용해서 결합형을 쓰는데 어떻게 쓴다? 통으로 안 되니까 뭔다? 부분 결합형을 쓰는 거야. 전체 결합형이 아니라 부분 결합을 쓰는 거야. 부분 결합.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이해 갔지요. 됐죠? 그럼 요런 개념이 잡혀 있으면 이 문제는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럼 자, 이제서부터 이제 쉽네. 결합을 시켜야 돼. 누구랑 결합시키느냐? 결합시키는 특징이 보세요. 여기 보세요. 요거랑 요거 합이 얼마야? 21이야. 그러니까 2라고 그제 A1이면 A의 20, 즉 요항과 요항을 결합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2하고는 19랑 결합을 시켜야 되는 거야. 이렇게 결합을 시켜라는 얘기야. 왜? 이게 주어지니까 부분 결합이에요. 됐어요? 이해갔어요? 그럼 내가 두 개 아무거나 뽑을게요. 1 플러스 AK분의 얼마? 1 더하기, 됐어요? 그죠? 하나가 홀수면 21이 나오면 하나 짝수가 돼야 되는 거야. 1 플러스 A의 짝수가 된다는 얘기는 뭐야? 21 빼기 K 얘분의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왜 2네? 2, 여기도 2라고 써줘야 되는 거야, 요거. 됐어요? 왜? 둘이 합치면 얼마 나와야 되는 거야? 21 나오는 걸 합쳐보자는 얘기야. 어떤 규칙이 있나 합쳐보자는 얘기야. 왜? 요거 일일이 하지 말고 합쳐보자. 그럼 합쳐보면 계산해 볼게요. 통분, 이제 합친다는 얘기는 통분을 한다는 얘기야. 통분해 보세요. 분모 통분해 볼게요. 할까 얼마? 2 플러스 2의 AK 플러스 A의 2K 빼기 얼마? 21 빼기 얼마? K 플러스 AK A의 21 빼기 K 분해. 자, 분자 가볼게요. 분자 요거 먼저 써볼게. 얼마? 2 플러스 2의 AK 플러스 요거 얼마? 2 플러스 얼마? A의 21 빼기 얼마? K. 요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죠. 그죠? 근데 요게 주어졌네. 요 값이 얼마라고 주었어? 요 값. 요 값이 2라고 주었어. 요게 2야. 그죠? 그러면 분자 보세요. 분자는 얼마? 4.
플러스 2ak 플러스 a의 21 빼기 k. 자, 분모도 숫자도 해보세요. 4에 2ak 플러스 a의 얼마? 21 빼기 k. 돼, 안 돼? 되죠. 오, 똑같네. 똑같으니까 뭐다? 1이다. 그러니까 얘랑 얘 합쳐보세요. 21 나오게 된 합쳐놓으면 1이야. 얘랑 얘 합쳐보세요. 1이야. 이 개수가 총 몇 개야? 1서부터 20까지니까 20개네. 20개 두 개씩 합치니까, 그죠? 두 개씩 합치니까 이 덩어리가 몇 개가 되는 거야? 덩어리는 10개가 되겠죠. 여기 1, 1, 1 나올 거 10개가 되니까 답 얼마다? 10이다. 쉬워 안 쉬워? 쉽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와 같은 복잡한 유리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항식이 있을 때는 분리도 할 수 있고 분리, 결합도 할 수 있다. 결합. 그때 부분 분리, 전체 분리도 할 수 있고 부분 결합, 전체 결합도 할 수 있다는 거 꼭 알면 이런 문제는 쉽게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죠.